안녕하세요. 와이비엠 프리티 빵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영어 리딩 무따기 저자 이선욱입니다.
선생님, 아, 이거 저 얘기랑 좀 비슷해요.
네. 무슨 얘기요?
이게 영어로, 그러니까 외국 사람이 말을 딱 걸면 딱 얼기부터 하거든요.
음. 음, 이해해요.
너무 떨려요.
저도 예전에 사실 그랬었어요. 그래서 오늘 핵심 문장 일단 한번 저는 한국 사람이니까 편안하게 한번 읽어보시고
네. 네. Ask the f- 아, 죄송해요.
아, 또 이렇게 떨림이 <laughs> 괜찮아요.
에, 그러니까요.
하세요.
다시 한번 할게요.
네.
One more time.
음흠.
Ask the question in English.
음.
I was nervous.
Oh, I know you're nervous now.
Nervous.
지금 되게 사시나무 떨듯이.
어.
<laughs> 네, 이 nervous라는 단어도 아시고 지금 아시는 단어죠, 다.
네.
근데 해석이 좀 될까요?
Question을 물어보고 영어로 그리고 나는 떨었어.
음? 음.
근데 이게 인과관계가 예, 뭐
내가 물어본 걸까요? 영어로? 내가 question을 던진 건지 아니면 아, 질문을 받았을 때 어우, 잘하셨네요.
아, 아니요. 그 받은 것 같아요. 네.
지금 asked a question in English 콤마 앞에 부분은요. 앞으로 피피형으로 시작하는 이 분사 훅 뺍니다. 빼면 핵심 나와요. 핵심 뭘까요?
네. I was nervous.
Very good. 바로 어, 나 너무 떨렸어.
<gasps> 떨었네, 떨었네. 괜히 떨었네.
이게 핵심이지 오늘 나는 영어로 질문을 받았다. 이 얘기가 핵심은 아니라는 것.
아, 네. 선생님, 그러면 I was nervous 남, 남기고 그리고 컴마 앞에 ask the question in English 요거 다 빼는 거.
음흠. 음흠. 맞아요.
네.
그래서 앞으로 피피형을 빼라. 기억하세요.
네. 선생님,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바이바이.
바이바이.